대부분의 종교에서 지옥은 죄를 지은 영혼들이 영원한 고통을 받는 곳으로 묘사돼요. 불타오르는 구덩이, 끝없는 고통, 공포에 떠는 영혼들. 이런 이미지들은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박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지옥을 두려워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는 지옥이 꼭 그런 장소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종교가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해 만들어낸 일종의 허상일 수 있다고 합니다. 죄를 경고하고 사람들을 올바르게 이끌기 위해 만들어낸 개념일 뿐 실제로 그런 고통의 장소가 존재하는 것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진짜 지옥은 어디에 있을까요? 책에서는 지옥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에 존재한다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죄책감, 후회, 두려움, 분노와 같은 감정에 사로잡혀 있을 때 이미 우리 스스로가 지옥을 만들고 있다는 거죠. 이런 감정들로 인해 마음이 괴롭고 무거워질 때 우리는 지옥 같은 하루를 보냈다고 말하잖아요. 결국 지옥은 다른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여기서 느끼는 부정적인 감정들이 만들어낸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옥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이해하고 극복해야 할 감정의 문제라고요. 만약 지옥이 단지 상상이 만들어낸 허상이라면 우리는 더 이상 지옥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우리 마음속의 지옥 같은 감정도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어려운 순간을 지옥처럼 느낄 수 있지만 그 고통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감정에 갇히지 않고 조금씩 벗어나려는 노력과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는 것입니다. 지옥에서 빠져나오려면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긍정적인 변화들에 집중하는 거죠. 지옥이 종교가 만든 허상에 불과하고 진짜 지옥은 우리 마음속에 존재한다면 그 지옥을 극복할 수 있는 힘도 결국 우리 안에 있는 게 아닐까요? 지옥 같은 순간을 경험할 때도 괜찮습니다. 내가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조금씩 벗어나려 노력한다면 결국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부터는 지옥 같은 감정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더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 보세요.